안녕하세요, 주빠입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아이폰을 새로 구입을 했는데요. 그거를 이제 아이폰을 생폰을 쓰면 좋은데 정말 리스크가 커요. 아이폰이 부서지게 되면은 리퍼 비용이나 수리 비용이 만만치 않죠. 특히 저는 자급제라서 그 보험도 없어요. 애플케어도 아직 안 들었고, 그래서 그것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강화유리와 케이스를 소개해 드릴게요. 우선 케이스와 강화유리입니다. 자, 이 제품이 어디 거냐? ESR이라는 회사예요. 이거 중국 제품이긴 한데 이 제품이 아이스쉴드라는 클리어 제품인데 이게 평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전 이걸 구입했고, 강화유리 또한 ESR사의 제품인데 두 팩씩 두 개 들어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것도 제가 원하는 풀 커버 제품이라 구입했습니다. 저는 이거 두 개 구입하는데 총 2만원 들었습니다. 네, 세트로 구입하는데 2만원 들었습니다. 자, 이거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케이스를 선택함에 있어 고민한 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투명 케이스여야 한다. 왜냐, 제가 산 프로덕트 레드는 정말 강렬한 빨간색인데 그걸 표현해 줄 수 있는 케이스는 투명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투명 케이스를 원했고요. 자, 두 번째로는 완벽한 핏감입니다. 케이스를 씌웠는데 애가 붕붕 떠다니고 정말 이렇게 뭐 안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은 사용하기 힘들잖아요. 그래서 완벽한 핏감을 원했습니다. 그 두 가지를 만족하는 제품이 바로 ESR사의 아이스쉴드였고요. 자, 그리고 강화유리 또한 제가 원하는 거는 딱 두 가지였어요. 우선은 강화유리 원래 목적인 액정을 보호하는 데 있어서 최고의 액정의 보호가 돼야 되고, 그렇게 보호할 수 있는 거는 풀 커버 제품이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첫 번째는 풀 커버 제품이어야 되고, 두 번째로는 완벽한 터치감이었습니다. 붙이고 나서 붕 떠서 이렇게 터치를 해도 잘 안 되는 것보다는 완벽한 터치가 이루어지는, 정말 생폰을 쓰는 느낌을 받는 그런 제품을 원했는데 그것 또한 ESR의 풀 커버 제품이었습니다. 자, 이 두 제품을 제가 가져왔는데 이제 장착하는 모습과 어떻게 됐는지 한번 제대로 볼게요. 이거는 강화유리는 XR이나 11이나 똑같이 다 똑같아요, 화면이. 그래서 뭐 호환된다고 하는데요. 자, 우선 구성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걸 이렇게 잡아 당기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 패키징이 나오는데, 자, 되게 깔끔해요. 요새는 중국 제품 무시 못하죠. 거의 다 중국 제품이긴 한데 패키징을 무시 못합니다. 자, 이렇게 돼 있고, 보면은 여기 안에 이 노란색은 가이드 같아요. 붙이는데 편하라고 가이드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클리닝 키트가 두 개 있고, 설명서, 그리고 풀커버 강화유리가 두 팩이 들어있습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들어있네요. 오, 되게 깔끔해요. 두 개가 들어있어요. 하나는 나중에 사용하는 걸로 하고, 자, 우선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가이드를 우선 위에다 올립니다. 딱 맞게. 네, 그냥 꾹 끼우면 돼요. 꾹 끼우고, 자, 클리닝 키트을 한번 뜯어보죠. 뭐가 드는지. 되게 막 블랙으로 돼가지고 되게 깔끔하네요. 자, 뭐 융이 들어있고 알콜솜이겠죠? 스티커가 들어있네요. 우선은 이제 알콜솜으로 닦아야 되겠죠. 뭐 많이 붙여보셨죠? 저는 사실 이거 가이드 없어도 잘 붙일 자신 있습니다. 다른 건 모르는데 이거 붙이는 건 정말 잘한다고 소문났어요, 친구들 사이에서. 자, 우선 닦아줄게요.
이 뭔 개소리야!
액정에 먼지가 있을 수 있으니 이물질들을 제거하고 열심히 한번 닦아줍니다. 닦아주세요. 놓고, 자, 스티커로 혹시나 있을 먼지를 한번 제거하도록 할게요. 자, 깔끔하게 제거된 것 같죠? 자, 그러면은 강화유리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강화유리는 생겼고, 이거 떼기가 좀 사납네요. 좀 천천히 하고 있는 겁니다. 깨질까봐. 이렇게 그냥 가이드에 맞춰서 간단하죠? 가이드가 있으니까. 자, 전체적으로 한번 기포를 없애기 위해서 닦아주세요. 가이드를 한번 떼고 됐습니다. 자, 다 붙었고요. 이게 풀 커버라서 여기 끝에까지 잘 붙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이드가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네. 이 기포는 뭐 없어지죠. 좀 닦으면 없어질 것 같아요. 케이스 한번 볼게요. 케이스도 똑같이 패키징은 되어 있고, 여기도 이렇게 뜯으면 본품이 나오죠. 뭐 케이스는 간단하네요. 비닐이 하나 쌓여 있고, 뜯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케이스의 좋은 점은 사이드 코너 부분에 에어로 보호되는 gardening 되는 부분이고요. 사면이 다 돼 있습니다. 코너에는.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뒷면은 강화유리예요. 강화유리. 그래서 되게 깔끔해요. 젤리 케이스 같은 게 아니고 두 가지로 돼 있는데, 얘는 강화유리고 얘는 TPU 재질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좀 말랑말랑합니다.
자, 이렇게 핏감이 완벽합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뒷면이 이렇게 생겼어요. 뒷면 완벽합니다. 무엇보다 이 제품은 여기 보면은 카메라를 보호할 수 있게 0.8mm 정도 올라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놨을 때 카메라가 보호가 됩니다. 무거워지지도 않아요. 핸드폰이 되게 가벼운 것 같아요. 뒤가 깔끔해서 제가 원하는 이 강렬한 레드 색깔이 잘 보이고요. 그리고 이거 케이스는 다 좋은데 다른 저가의 케이스들은 여기가 유막 현상이 생기거든요. 근데 이거 자세히 보면은 케이스 안에 도트 무늬가 있어요. 잘 보이진 않는데 가까이 봐야 보이는데 이 도트 무늬가 있어서 유막 현상이 적다고 합니다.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, 이 케이스? 자, 오늘은 간단히 케이스와 강화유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이 제품이 정말 핏감이랑 모든 게 좋아요. 그래서 가성비 제품인 것 같습니다. 가격도 2만원이면 충분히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앞으로 아이폰을 사용하실 때 이제 부서지지 않게 잘 사용하시길 바라고요. 저 또한 이거 와이프가 사용하는 데 있어서 잘 쓸 수 있도록 이 제품을 구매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 제품 구매해서 한번 써보세요. 정말 좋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이 시간에 뵐게요. 안녕.